안녕하세요. 살아있는 감당구의 레슨 넥쓰리입니다. 지난주에 제가 원뱅크 밀어치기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 오늘 여러분들이 항상 헷갈려하는 one bank를 이용을 해서 대회전을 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오늘 제가 설명드릴 공은요, 평범한 대회전의 배치이긴 하지만 아주 키스의 위험이 많은 공이에요. 근데 이 공을 대회전을 칠 수 있는 스트로크를 정확하게 알고 계신다고 하면 그 방법을 통해서 똑같이 one bank를 이용을 해서 치실 수가 있어요. 대부분 이런 공을 칠 때 어떻게 쳐요? 잘못된 얘가 회전을 다 주고, 그쵸? 얇게 치려고 하거든요. 그죠? 근데 이 공이 얇게 잘못 맞으면 1목적구가 바로 이 목적구 쪽으로 얇게 맞으면 이렇게 가잖아요. 그래서 키스의 위험이 굉장히 많은 공이에요. 근데 여러분들, 제가 스트로크 편에서도 항상 설명을 드렸지만 1목적구가 같이 밀려서 나가야 되는 스트로크가 있어요. 그게 뭐냐? 최성원의 롱 샷을 이용을 하면 1목적구와 제 수구가 움직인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평범하게 잘 밀렸잖아요. 그쵸? 그리고 공도 아주 편안하게 굴러가고 있습니다. 전혀 키스와 무관하잖아요. 근데 여러분들이 가장 안 됐던 부분을 제가 설명을 드리자면, 여기서 절대 하지 말아야 될 스트로크, 요런 각도 살짝 넣었다 뺐다 스트로크를 이용을 하거든요. 이렇게. 그럼 1목적구가 점점 이 목적구 쪽으로 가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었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치면 키스의 위험이 많기 때문에 절대 치면 안 된다라는 이야기를 드린 겁니다. 그래서 제가 다시 한번 맞춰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해서 제가 키스를 빼는 장면을 보여드렸습니다. 이 부분을 근접 촬영을 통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런 유의 공은요, 여러분들 2포인트 밑에 있는 공일 때 사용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1목적구에 타격을 주시면 안 됩니다. 이거는 뭐 공 하나 이상 떨어져 있는 그런 위치고요. 자, 브릿지. 자, 한번 보도록 할게요. 롱 브릿지를 가져가시는 게 좋습니다. 자, 이번에 스트로크. 자, 롱 브릿지에 어때요? 아주 편안하게 길게 대회전을 만든 모습을 제가 보여드렸습니다. 이렇게 해서 제가 아주 쉽지만 여러분들이 항상 놓쳤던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린 겁니다. 아셨죠, 여러분들? 자, 마무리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오늘의 배치 마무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설명드린 공은 대회전이었어요. 대회전인데 여러분들이 주의하셔야 될 점은 공이 일목적구가 밀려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떻게 상단 회전을 주고 치시는 그런 부분들이 있는데 그렇게 하시면 된다, 안 된다? 절대 안 된다라는 겁니다. 하단 당점 회전을 다 주고요. 이 공은 스트로크로 밀어치기를 이용을 해서 1목적구가 여기까지 오지 않고 2목적구 쪽으로 오지 않고 여기서 올라가는 그림의 모양을 여러분들이 무조건 그리셔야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렇게 해서 첫 번째 두께는 원뱅크 들어갈 수 있는 두께를 맞춰 놓으시면 되고요. 두 번째는 큐 브릿지를요 최대한 길게 만들어 주시고 큐 뒷 부분도요 맨 뒤에를 잡아 주시고 슬로우로 최소한의 롱 샷을 해 주시면 자연스럽게 대회전을 돌리실 수가 있습니다. 너무 얇게 맞으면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약간 톡샷 하단 회전을 주기 때문에 1목적구가 이 2목적구 있는 쪽으로 많이 올 수가 있어요. 이런 부분들은 여러분들이 항상 체크를 하셔야 될 부분이에요. 이렇게 해서 제가 스트로크, 당점, 두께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다음 시간에는 조금 더 알찬 내용을 가지고 설명을 한번 드려보도록 할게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넥쓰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